십이월 칠일 저녁 뉴스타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아주 훈훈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미 S전자 부장 수성구 목욕탕에 쓰러진 팔십 대 노인 생명구조라는 기사입니다. 대구시 수성소방서 수성구 일일구 안전센터에 따르면 십이월 삼일 오전 열한 시 삼십 분경 대구 수성구 H목욕탕에서 팔십 대 노인이 목욕 중 호흡곤란으로 대중목욕탕에 쓰러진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현장에서 이를 목격한 대기업의 신부장은 생명이 위태로운 긴급한 상황으로 판단해 주저하지 않고 목욕탕에 쓰러진 팔십 대 노인을 안고 옮긴 후 맥박 확인과 함께 심폐소생술을 실시했다고 합니다. 착한 사마리아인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반적으로 위급 상황에서 처한 사람을 구조하다가 대상자가 목숨을 잃으면 자칫 책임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생각에 일반 시민들은 선뜻 구조에 나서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제보자에 따르면 신부장은 일일구가 도착할 때까지 삼십여 분간 자신의 부부라는 생각으로 팔십 대 어르신의 기도를 확보해 안정시키고 마사지 등으로 응급처치를 한 후 목욕탕 관계자에게 사물함의 신원을 확인하여 일일구에 인계하였다고 합니다. 어르신을 구한 신부장은 대구 수성구 주민이며 구미 S전자 부장으로 재직 중에 있다고 합니다. S전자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대기업이기도 합니다. 신부장은 어릴 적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셔서 늘 목욕탕에 오면 나이가 드신 어르신들에게 먼저 등도 밀어드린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신부장은 초, 중, 고 대학교를 태권도 사범과 특기생으로 활동하였으며 늘 어려운 일이, 일을 보면 몸이 먼저 움직인다고 밝히면서 당연히 해야 할 일이라, 일이다라고 겸손해했습니다. 신부장의 선행으로 H목욕탕 회원들과 수성구 일대에 훈훈한 소식이 전해져 추운 연말을 따뜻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네, 참으로 좋은 소식입니다. 자, 기사 내용에서 언급이 된 착한 사마리아인법에 대해서 좀 더 부연을, 부연 설명을 하겠습니다.
일명 선한 사마리아인법으로 알려져 있죠. 요약하자면 본인이 특별한 위험에 빠지지 않았음에도 응급상황이나 위험에 처한 타인을 구조하지 않고 외면한 사람에게 징역이나 벌금을 부과하는 법률조항을 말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어, 직접적인 시행은 하고 있지 않다고 합니다. 좀 더 세부적으로 말씀드리면 타인이 응급상황이나 위험에 처한 것을 인지했을 때 본인이 크게 위험하지 않을 경우에는 타인을 위험으로부터 구해줄, 구조해줄 의무를 부여한 법률조항입니다. 이 법은 일반인의 적극적인 구호활동 참여를 유도할 취지로 만들어졌으며 미국의 대다수주와 프랑스, 독일, 일본 등에서 시행 중에 있습니다. 선한 사마리아인법은 신약성서에 나오는 착한 사마리아인 이야기에서 유래된 것입니다. 이에 따르면 강도를 당한 뒤 길에 쓰러진 유대인을 본 유대인 제사장과 레, 레위인은 모두 못 본 척 지나쳐 버렸으나 유대인에게 멸시받던 사마리아인은 그를 지나치지 않고 구하게 됩니다. 이는 법적인 의무는 없으나 도덕적 차원에서 인간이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해야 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천팔 년 유월 십삼 일 응급의료에 관한 법률, 즉 구호자 보호법의 일부 개정을 통해 응급환자에게 응급처치를 하다 본의 아닌 과실로 인해 환자를 사망에 이르게 했거나 손해를 입힌 경우 민형사상의 책임감을, 책임을 감경 또는 면제한다는 내용이 반영되면서 선한 사마리아인법이 간접적으로 도입됐습니다. 이전까지 국내에서는 사고를 당해 목숨이 위태로운 사람을 구해주려다 어, 결과가 잘못되면 구호자가 소송에 휘말리거나 죄, 죄를 덮어쓰는 경우가 많아 위험에 처한 사람을 봐도 도움을 주자거나 외면하는 경우가 많다는 지적이 있었습니다. 네, 어, 대구의 신부장, 구미 국가산단에서도 성실히 일하시는, 어, 명망 있는 대기업 부장이십니다. 이런 분이, 어, 자신의 안위를 돌보지 않고 생명이 위독한 팔십 대 노인의 생명을 구조했다는 소식, 참으로 귀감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